안녕하세요. 밝은안과 이십일 병원의 망막 백내장을 담당하고 있는 김덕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밝은이입니다. 제가 고혈압과 당뇨가 있는데 망막혈관폐쇄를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망막혈관폐쇄가 정확히 어떤 병인가요? 실명이 될 수도 있는 병인가요?
구독자께서 어, 궁금해하시는 망막혈관폐쇄는 안과에서 눈에 풍이 왔다, 눈중풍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망막은 신경층, 방으로 따지면 벽지에 해당되고 눈에서는 안쪽 내벽이 되겠습니다. 망막의 중간 상위 삼분의 일 정도 부분을 동맥과 정맥이 지나가게 돼 있어요. 그 동맥과 정맥은 혈관이기 때문에 혈관 폐쇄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 그 원인 자체가 혈관성 질환 중에 고혈압, 당뇨가 혈관의 변화를 일으키는 병이기 때문에 망막 혈관 폐쇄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 외에도 고령이 됐거나 식습관이 잘못되어 있거나 과도한 음주나 어떤 흡연, 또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이런 전신질환이 동반된 경우에도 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맥과 정맥 중에 어느 혈관이 막혔느냐에 따른 거하고 큰 혈관인지 작은 혈관인지에 따라서 실명까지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맥 중에서도 중심 동맥이 막혔을 경우에는 급격한 시력 저하가 있거든요. 부분 동맥이 막히는 경우에는 예후가 또 좋은 편이고요. 중심 망막 동맥이 막힌 경우에는 한 서너 시간만 이렇게 피가 통하지 않아도 망막이 손상이 됩니다. 응급적으로 치료를 하더라도 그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고요. 설령 하더라도 눈에 있는 동맥은 굉장히 작아서 직접적으로 접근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중심 동맥이 막힌 경우에는 예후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중심 정맥이나 부분 정맥이 막혔을 경우에는 안과에서 적극적인 치료로 시력 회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그 망막 정맥이 막혔을 때하고 망막 동맥이 막혔을 때의 증상이 어떤 부분에서는 좀 차이가 있거든요. 특히 중심 동맥이 막힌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가 있고 회복이 잘 되지 않아요. 동맥이 막혔다는 것은 산소 공급이 안 된다는 거기 때문에 망막이 창백하게 변하게 됩니다. 정맥이라는 것은 피가 들어가서 빠져나가는 혈관이거든요. 정맥이 막히게 되면 피가 유입은 되는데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혈관 내에 압력이 증가하게 되고 작은 모세 혈관이 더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피 속에 있는 수분이 망막 속으로 스며들면서 망막이 붓게 돼요. 그래서 안과적으로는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망막 동맥 폐쇄는 동맥에서 생긴 색전이나 혈전, 피의 찌꺼기들이 동맥을 막는 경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장 쪽을 검사를 해서 내과적인 검사와 치료를 동반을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망막 정맥 폐쇄 같은 경우는 동맥과 정맥이 교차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고혈압으로 인해서 동맥경화가 온 경우에 동맥이 정맥을 누름으로 인해서 정맥이 폐쇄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치료로는 혈액순환제 같은 거 드셔가지고 핏속을 깨끗이 일단 하는 거예요. 혈관이 막히게 되면, 특히 정맥이 막히게 되면 중심 망막이 붓거든요. 그러면 항체 주사나 스테로이드를 안내 주사를 해가지고 그 붓기를 빼줌으로 인해서 시력 호전을 돕고 있습니다. 이게 제대로 치료가 안 됐을 경우에는 신생혈관 녹내장이나 유리체 출혈, 그리고 망막 점막이나 전인성 망막박리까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추가적으로 레이저를 하거나 항체 주사를 또 추가로 놓거나 또 심한 경우에는 유리체 절제술까지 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전신질환이 있으면 어떤 전신질환에 대한 리스크가 가족력이나 유발될 수 있는 원인을 좀 파악해 봐야 되고요. 생활습관, 특히 흡연이나 어떤 비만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맵거나 짠 음식을 좋아하는 생활 식습관, 이것도 상당히 고려를 하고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망막 혈관질환 폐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김덕배 원장이었습니다.